됐어요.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2PM입니다.
안녕하세요, 2PM입니다.
예!
자, 우리가 오늘 왜 모였죠, 택연 씨?
예, 여러분 우리 2PM.
아, 지금 4분 남았어요. 4분.
네, 4분 남았네요.
4분 남았군요.
우리
아,
8주년입니다. 저희가 사실 원래 이런 방송이 준비되어 있지 않았지만 우리 멤버들이 전부 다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은 마음에 12시에 이렇게 저희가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사실 일본 지금 JYP 네이션을 하고 있는
아이, 그럼요. 네네네.
지금 도쿄죠, 저희가.
도중인데, 네,
네.
예.
도쿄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서 다 같이 이렇게 새벽은 아니지 밤 늦게 이렇게 한 호텔 방에 모여서 여러분께 지금 V앱 라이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자, 2008년 9월 4일이었죠.
예.
지금 오늘은 2016년 9월 4일을 한 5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3분 정도 앞두고
예.
네.
있나요?
징글징글하네요.
예.
네, 3분 남았어요.
<laughs>
3분, 3분. 3분 남았습니다.
8주년이요, 8주년.
와, 진짜
야.
8주년입니다.
저희가 2008년도 정확히 이날에 정말 긴장하고
아이, 그럼요.
아, 진짜.
우리 그 88 체육관에서.
그 다음날 그 M 카운트다운. 맞아요.
네,
저는
정말.
맞습니다.
아직도 기억나요. 우리가 9월 3일 날 데뷔하기 전날에 <laughs> 무영이 너 뭐하니?
네네. 네.
계속 2PM 알고 있어.
아, 2PM을 계속 알리고 있군요. 아, 언제나 2PM을 응원하는 우리 2PM.
2PM 짱팬.
아, 내가 기억나는 거는 정확하게 9월 3일 날 우리가 항상 연습을 하던 검도장이 있어요.
아이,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검도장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10점
예.
연습했죠.
만점 10점을 이제 진영이 형 앞에서 보여드리고,
아크로바틱 하고 돌고 뭐.
<laughs>
예예예예.
그 다음에 진영 형이 저희를 그 밑에 층에 있는 샤브샤브집으로 갔어요.
맞습니다. 그때 택연이와 찬성이 얘기 좀 해주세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됐죠?
그래서 저희가 너무 많이 먹어서
깜짝 놀랐죠.
<laughs>
예, 진영 형이 그 계산을 하시면서 너네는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우선.
48인분이었나요? 48인분 정도였던 걸로
예, 예, 기억은 확실히 안
굉장히 많이 먹은 걸로.
1인분이 되게 작았어요, 그죠?
나지만 예.
예.
어쨌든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나마 잠시나마 여러분들을 만나고 또 이렇게 저희들을 항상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뜻에서 저희 이렇게 9월 4일 다시 한 번 더 모였습니다.
중국.
몇 분 남았죠?
2분.
2분.
2분 정도 남았어요.
2분 남았습니다.
2분 남았습니다.
2분 뭐라고요? 이게 더 낫대요. 예.
예.
오케이, 2분 남았나요?
예, 지금 사실 저희 2PM 매니저는 아무도 없고요. 지금 사실
진영이 형을 맡고 있는
진영이 형 매니저.
박진영 씨를 맡고 있는 매니저, 예.
시가 뭡니까?
정구 정구.
<laughs> 예, 이 지금 그 매니저분이 지금 저희 핸드폰을 들고 계신데요.
진정구.
이 핸드폰으로 이렇게 또
이 방송, 그래서 이 방송이 정말 게릴라 방송이에요.
네, 게릴라
예.
아, 진짜 아무도 기획한 게 아니고 저희 2PM
방송이죠.
네.
우리 멤버들이 우리 택연이 형이 심지어 먼저 하자고 그래가지고, 예, 그걸
아까 그렇죠. 아까 공연 끝나면서
예.
끝나면서 우리 이제 9월 4일 곧 8주년이니까 우리끼리 모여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는 거
뭐 하자고. 그렇죠.
네.
어떻겠냐고.
감사합니다, 택연 씨.
네, 아닙니다.
혹시 우리 진종구 매니저님, 우리가
근데
여러분,
혹시 이걸 보면서 지금 뭐 댓글이나 볼 수 있는 그 시스템을 지금 구축하고 계신 건가요? 아, 그럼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럼
야, 역시 JYP 매니저는 다르네.
감사합니다. 자, 로그인이
자, 여러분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카운트다운 들어가요. 지금 59분입니다.
뭘로
야, 이거 뭘로 했어요? 자, 10초 그냥 합시다. 자, 10, 9, 8,
10 맞아?
나온다.
7, 6, 5, 4, 날 믿어봐.
야, 맞아? 야, 아닐 수도 있잖아.
3,
바뀌면
너 니거 봐.
2,
그러니까.
2, 아, 5, 4, 3,
2, 1.
와!
2PM
와!
8주년!
8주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8주니까 감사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자,
감사하면서 우리 강강술래 한번 돌죠.
아, 갑자기.
야,
2PM 맞냐?
인사를 해야지, 인사를.
이러면 컴플레인 들어와요.
맞아, 호텔방입니다.
그러니까 자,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10점 만점에 10점 무반주로 보여드릴게요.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
2PM
That girl 너무 예뻐. Oh my god, 기가 막혀. 내가 먹은 적이 없는 그런.
자, 그만할게요.
그래, 이제 조용히 얘기를 해야 돼요.
예, 자, 이제 다시 제대로 앉을게요.
다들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에.
예, 앉으세요. 예, 아, 어쨌든.
자, 그렇습니다. 우리 쿤 형께서 댓글 좀 봐주세요.
아, 되게 많네요.
뭐래요? 예.
Happy 8th anniversary. Congrats. Love you guys. Love you, love you.
예.
와, 되게 많네요.
예. 아,
티저 언제 나와요? 티저 언제 나와요?
티저.
아, 그거 말고요.
아, 예.
사랑해, 사랑해요.
cry, cry,
아니 뭐라든 간에 이렇게 본인 곡 소개를.
아, 그럼요. 제 곡 홍보해야죠.
영어 해요.
아, 자, 그러면 각자 자기 아는 언어로 또 많은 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인사 한번 해줘줘.
네.
아는 언어.
아는 언어 두 개가 다예요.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자, 우리 쿤이 고향인 태국 저기 팬분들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인사할까요? 자, 하나, 둘, 셋. สวัสดีครับ พวกเรา 2PM.
준호 씨가 아는
땡오빠 리치 주스.
저는 こんばんは 2PM です. Hi.
우리 다 같이 하려고.
하나, 둘, 셋.
こんばんは 2PM です.
자, 그럼 저는 영어로 할게요.
자,
자, What's up, guys? This is
2PM.
또 뭐 있죠?
중국말?
최근에
자, 중국어로 한번 하자. 중국어, 중국어.
저희 중동에 갔다 왔거든요.
중동.
중동.
아부다비 스타일로 한번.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عليكم.
하나, 둘, 셋.
السلام عليكم.
2PM.
2PM.
자, 찬성이는
중국.
중국어로 할까요?
중국어.
네. 大家好，我们是
2PM. 자, 또 말이죠?
너 뭐
아, 저 일단은 그 자카르타어 하나 아닙니다.
자카르타, 자카르타.
네, 자카르타어에서 제가 사실은 뭐 그렇게 terima kasih 우리
Terima kasih.
Terima kasih atas 그대 아, 그거 아니구나.
아니죠, 아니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였어요.
아, 그렇죠. 근데 제가 또 그 자카르타어 하나 아는 게 있는데 ayo berpacaran denganku라고 있습니다. 네.
뭐예요?
아, 우리가 우리 사귈래.
내 기억으로는 인도네시아어로 Selamat malam일 거예요.
네.
아, salam salam.
Selamat malam.
Selamat malam.
네, 그럼
민진이 형이 이렇게 작은 멘트만 알아요.
아니, 저기요.
아, 갑자기.
Guten Tag 이런 거 얘기하면 어떡해요?
Guten Tag. Guten Tag.
Bonjour.
Bonjour.
자, 어쨌든 자, 우리
인사만 하면 뭐 몇 개 국어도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죠. 자, 어쨌든 팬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제 8주년 동안 저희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고 계실 저희 한국 앨범
Salut! 그만해,
아.
네.
예, 저희
스포일러 있나요 오늘?
우리 몇 번째 앨범이냐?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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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저희 여섯 번째 앨범이 이제 나올 예정입니다.
네. 저도 순간 당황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주고 계신데 뭐하니 준호야?
아니 좀 이거 세로로 예, 좀 보세요.
나 좀 조금 보자. 봐보자.
예, 그래서 그러는데요.
봐보자.
이제 여섯 번째 앨범이 나옵니다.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또 당분간 여러분들 만나지 못할 또 완전체 앨범은 되게 이번이 어떻게 보면 당분간은 예 당분간 동안은 보기 힘든 그런 앨범이 될 것 같은데 그런 걸 기념해서 조금씩 스포일러를 해볼까 해요. 니코 씨 아무거나 해보세요.
오늘 많이 했잖아요. 예.
아 근데 이 방송은 오늘 공연 못 보신
You are my last.
오.
아, 요 정도 했습니다. 요 정도. 요거 또 하나씩 해주세요.
하나씩 해봐.
하나씩 해볼까요?
예, 그냥 타이틀 해버려.
아니 잠깐.
일단 뭐 수록곡 먼저.
제일 놀래네요?
예?
제일 놀래는데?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예, 귀 빨개졌나요?
귀 빨개졌어요.
자, 찬성이 자 가시죠.
어머.
아, 야, 너무 짧아서.
야, 이거 때문에.
야, 너무 짧아서.
아니 나는 무슨 노래인지는 알겠는데.
나는 알겠는데, 자, 팬들을 위해서 한 번만.
아니, 비둘기인 줄 알았어요.
아니, 단어를 좀 얘기해 주세요.
저 단어 얘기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I wanna.
팬분들이 나중에 이 영상 다시 돌려보기 하면서 아, 찬성 이거였구나 할게.
예.
자, 집중해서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똑같은데?
Make love인가요?
예?
예?
그러니까 찬성이가 사랑을 make love 하고 싶다는 아주 엄청난 내용이었고.
아, 자, 씨.
자 우영 씨 하나 해주세요. 우영 씨. 하다 이거 빨리 해줘. 그거.
아,
자, 우영이.
툭툭.
툭툭 타나요?
툭툭. 툭툭이요?
아, 우리 또
1, 2, 3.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건강해.
야, 아 잠깐, 이거 팬분들이 진짜 들으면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야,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우영아, 이러면은 앨범 안 들어오셔, 안 들어오셔, 우리 안 들어.
뭐야 이거? 발음을 조금만 더 가까이 해주세요.
저기요.
너무 너무 멀리 갔어.
발음을 조금만
아니, 그래서 코 막힌 거 아니지?
노래 컨셉이랑 어울려가지고요. 비염 아니죠? 비염 아니죠?
코 막힌 거 아니죠?
여기서 조금만 더.
자, 갈게요. 아, 좋습니다. 아, 가까웠어요, 가까웠어요.
네, 큰일 났습니다.
태기 씨는 마지막으로 하죠.
아, 왜요? 아니,
왜 마지막으로?
아, 태기 지금 하세요. 지금 해봐, 지금 해봐.
나는 또 우리 또 다른 멤버가 작곡한 곡인데 이게 이미
잠깐만, 이러면 이거 있잖아. 잠깐만, 앨범 안 듣고 싶어 지금. 잠깐만, 택연아, 이거 정말 잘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자, 준호 바로 하자. 나 해도 돼? 나 해도 돼?
아, 뭐 해.
나 그냥 진짜 해도 돼?
해.
베이비.
뭐라고 준호야? 다시 녹음하자. 너 안 되겠다, 야. 너 녹음 다시 해야겠다, 야.
왜 디렉 보려고?
대리 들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냥.
자, 쿠니.
바람 좋은 오늘 날씨엔
한 잔 어때?
야, 이건 제대로인데?
아, 이거 너무 한 잔 어때?
아, 어차피 듣게 다 될 거니까.
그렇죠. 어차피 예, 금방
이 노래 진짜 좋아요.
이 안에 사실 타이틀 있죠.
벌써 뭐 예.
예, 이 안에 사실
예.
예,
타이틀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다 눈치채실 수도 있어요.
예.
채실 수 있을 것 같아.
귀가 갑자기 빨개졌어요, 준호 씨.
한 잔 어때?
하자 하자.
자, 어쨌든 우리 여러분들께 정말 저희만의 버전으로 정말 하게 짤막하게.
자, 지금 왔습니다. 닉쿤 스포왕 나왔고요. 준호 얼굴 안 보여. 한 잔 어때 나왔고요. 준호 삐삐. 그리고
준호 삐삐 뭐야?
저기 아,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각 쿤이 보고 싶어하고 할라 2PM 그리고 예, 하트 많이 보내주시고
네.
아, 감사합니다.
계시고요. 영원히 함께 하자고 하고요.
예.
술 먹자고요. 계속 보내주고 있습니다.
예.
네. 자, 한 잔 어때? 아, 이거 잠깐만 이제 큰일 나겠는데.
한 잔 어때? 이렇게 센 임팩트가 있었군요.
예.
일단 이 노래는 타이틀 아니에요.
예.
그리고 지금 종구 씨께 <laughs> 특별히 지금 왔는데 앵글 좀 흔들지 마시라.
아, 예.
<laughs> 종구 씨 앵글 좀 흔들지 마세요.
지금 웃고 계세요.
예.
아, 지금 여러분들이 혹시 오해하실까봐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옆방과 위 아랫방은 다 저희 스태프들이 묵고 있기 때문에 예, 뭐 딱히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아무튼 예.
어쨌든 자,
일단 뭐 8주년인데요.
사실 진짜
그러니까 뭐야 또 있어?
예. 우리 뭐 예.
네네네. 흔들지 말라. 예.
자, 예, 2PM 저 6집 기념으로
아, 지금 이제 나오고 있네. 야, 우리 배터리 없냐 너?
제가 사실 이제 배터리가 몇 프로 남았죠? 사실 이게 제 휴대폰이거든요.
5% 남았대.
5% 남았습니다. 5%.
핸드폰 삑삑댄대.
저 다 봅시다. 예.
자, 핸드폰 삑삑댄대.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제 또 2PM 일단 화이팅 한번 하고 8주년 기념으로 한 마디씩 우리 팬분들 한 마디씩만
화이팅! 우리 화이팅하고 끝냅시다. 한마디씩.
한 마디씩 하고
한 마디씩 하고
화이팅하고 끝내죠.
굵게 짧고
쿤이부터 가볼게요.
짧게, 자.
그냥부터.
형 좀 클로즈업으로 들어와 달래요.
들어와.
얼굴만 들어와. 자, 카메라맨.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돼. 우리 쌩얼이거든.
그렇죠.
너무 쌩얼이야.
땀에 젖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일에 나쁜 일에 다 이렇게 행복하게 우리를 사랑해주고 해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영원합시다.
자, 나 다음.
너 준호.
다음.
다음 뭐.
저희 정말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우리 핫티스트 여러분들, 우리도 열심히 하지만 여러분들도 정말 열심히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영원히 PROMISE. 패스.
네, 여러분, 저희 8주년이 됐습니다. 8주년 8살이죠. 2PM으로서 저희가 이제 드디어 초등학교로 들어갈 만한 나이가 된 건데, 예, 예, 너무 애기는 아니고요.
너무 애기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이렇게까지 함께 할 수 있었고, 정말 여러분들에게 많은 감사를 드리며 저희 이제 왜 그래?
아, 쿤이 때문에 너무
초등학교 1학년 때 엥, 응애 응애 울고 있잖아 지금.
어쨌든 예, 자 어쨌든 저희 정말 열심히 해서 이번 앨범도 여러분께 많은 걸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하세요.
자, 2% 남았대. 야, 빨리 하자. 야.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저희 항상 이렇게 옆에 멤버들 있어서 이 시간 이렇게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제가 정말 감사드리고요.
태균이 가슴
진짜 이번 앨범으로 앞으로도 쭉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클래스를 줄 수 있는 그런 남자가
이미
우리 같이
파이팅!
저희 2PM 8주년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내 휴대폰 지금 1% 남아가지고 우리 화이팅 할게요. 자, 우리 2PM 핫티스트 정말 사랑하고 we love you! 자, 사랑합니다. 하자. 하나, 둘, 셋 하면 뭐 할까요? 자, 뭐 우리
자,
자, 둘, 셋, 셋, 2PM
감사합니다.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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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Baby, I think about you.
꺼졌어 진짜.
꺼졌어.
딱 꺼졌어. 아 대박.
꺼졌어?
어,
꺼지냐?
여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어.
잠깐만.